할렐루야. 오늘 시편 122편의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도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니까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했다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집은 예루살렘에 있는 솔로몬의 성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람들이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라고 말하는 것은 오늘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4절 말씀에 보니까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 거 보니까 중요한 절기가 있기 때문에 많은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민족이 오늘 이제 성전으로 모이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오늘 이 시편 기자는 많은 사람들이 여호와의 성전으로 가자고 했을 때 되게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오늘 교회 가자. 그럼 여러분들 기쁘십니까? 행복하십니까? 오늘 새벽에 일어나셔서 아, 오늘 새벽 기도 가는구나. 그러면 여러분들 마음에 그런 기쁨이 오늘 이 순례자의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솔로몬이 솔로몬 성전을 지으면서 기도했던 게 뭡니까? 하나님, 이 성전 안에 임재하여 주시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전을 향하여서 기도할 때 그 기도에 대해서 응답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 이 교회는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풍성한교회 안에도 오늘 이 시간 이곳에서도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누군가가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준다라는 거 되게 기쁜 일 아닙니까? 행복한 일 아닙니까? 예. 여러분들 예루살렘의 뜻이 평화의 도시입니다. 근데 오늘 시편 기자가, 이 순례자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당부하는 게 뭐냐면 6절 말씀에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이스라엘 많은 유대인들이 이렇게 인사하는 방법이 샬롬이잖아요. 샬롬. 샬롬이 이제 평화라는 뜻인데, 예전에 저희 나라가 이제 못 살 때 많은 사람들이 했던 인사가 식사하셨어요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식사가 되게 삶 가운데 중요했고 많은 사람들이 식사를 제때 하지 못했던 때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그런 것들이 습관돼서 이렇게 만나면 식사하셨어요 이렇게 먼저 묻는 분들이 계시죠. 그러니까 그만큼 삶의 식사가 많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뜻은 평화의 도시지만은 그렇게 평화롭지가 않았습니다. 현재까지도. 그런데 이 예루살렘은 너무나도 중요한 곳이거든요. 특히 3대 종교의 중심지거든요. 유대교, 또 기독교, 이슬람교의 중심지라서 그곳은 항상 전쟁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이 평안한 게 세계가 평안, 중동과 세계 평화에 되게 중요한 곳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순례자도 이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은 현대에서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다니는 교회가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건강한 교회를 위해서, 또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교회와 우리의 삶이 되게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막 요즘엔 그러죠. 이런 건물을 교회가 중요하냐, 내가 교회니까 내가 중요하자, 막 이런 얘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우리의 신앙의 중심은 이렇게 우리가 보이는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은 그래요. 교회 안에 분란만 없어도 부흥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최근 들어서 대형 교회 안에서 막 분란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싸우는 경우도 있고, 성도님들과 성도님들끼리 막 싸워서 교회가 쪼개지고 막 이런 모습을 볼 때 한국 교회에 때로는 위기가 보이기도 하고 막 그러죠. 여러분들도 오늘 말씀처럼 이 교회가 건강하고 평안하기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정말로 교회가 우리 삶에 되게 밀접한 관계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오늘 이스라엘의 선교사였고 고고학자였던 찰스 셔 박사님이 계신데, 이 박사님의 이 본문을 그냥 문자 그대로 해석합니다. 항상 우리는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쉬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오늘 20편, 120편부터 우리 134편까지 이 성전에 올라가는 기도예요. 그러니까 순례자가 아주 먼 지역에 있는 이 순례자가 정말로 하나님의 성전을 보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성전에 오면서 이 많은 시들을 찬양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여러분들은 교회 오실 때 이런 기쁨과 감사가 있는지를 먼저 우리가 좀 점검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이 시편을 이렇게 읽으면서 이 순례자의 마지막 종착점이 성전이잖아요. 얼마나 갈망하고 원하고 있는지를 오늘 이 시편들을 통하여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 123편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절 말씀을 보니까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마음이 지금 교회를 향하여서 성전을 향하여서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때, 그가 교회에 도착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그를 반겨주시고 맞아주시고 그를 평안하게 해주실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 안이 먼저 평안이 있어야 되죠. 여러분들, 우리가 가정의 평안을 원하는 이유가 뭘까요? 하루 종일 일하고 들어와서 가정이 예를 들어서 지옥 같다라면은 여러분들 삶이 얼마나 고단하고 힘들고 어려울까요? 그런데 지옥 같은 가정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오면 싸우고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소리 지르고 막 이런 가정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가정은 정말 하나님이 주신 천국의 모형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정에 가면 쉼이 있고 평안이 있고 행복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가정이라면은 얼마나 들어가기 싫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교회 안에 막 싸움이 있고 분란이 있다라면은 얼마나 그 교회 안에 들어가기 싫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평안하고 건강할 때 우리의 신앙도 건강하고 평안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신앙이 평안하고 건강할 때 우리 전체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축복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교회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6절 말씀, 7절 말씀을 보니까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고 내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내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세상에 우리가 원하는 게 뭐냐면 만사형통 아닙니까? 그렇죠? 만사형통은 모든 것이 다 형통한 거잖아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만사형통은 어떻게 보면 욕심일 수도 있고 우리 삶에 어떻게 모든 것이 다 형통할 수 있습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형통과 하나님의 형통은 분명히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채워주심은 넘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은 거예요. 딱 알맞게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우리의 욕심은 항상 넘치는 형통함만 원하는 거죠. 가득가득 채우려고 하고. 그렇죠. 근데 오늘 우리 삶에 이 하나님의 형통이 있기 위해서는 내가 그만큼 교회를 사랑해야 되고, 교회를 가까이 해야 되고, 그겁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요. 왜 이 외형적인 교회에 이렇게 신경을 쓸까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이 외형적인 교회가 우리 신앙의 길잡이가 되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요즘에 이제 초교파라는 것들이 많이, 교단이 없이 그냥 교파를 초월해서 막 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막 교단의 그런 뭐라 그럴까요? 막 이렇게 지적이나 이런 거 간섭 받기 싫다라고 생각하시는 목사님들이 초교파로 이렇게 교회를 개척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왜 교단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보기에는 뭐 간섭하는 것 같지만은 교단이 없으면 내가 지금 이단으로 가고 있는지 이렇게 해줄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스스로 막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매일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면서 간다라면은 이 외형적인 교회가 솔직하게 필요 없을지도 몰라요. 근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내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막 연구하고 이런 시간들이 별로 없고 실질적으로는 세상에 나아가서 일하기가 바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외형적인 교회는 너무나도 우리 신앙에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정말로 잘못된 생각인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교회를 사랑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예. 여러분들 결국에는 은혜 받아야지, 내가 은혜 받아야지 내 한 주간의 삶이 평안하고 행복한 거예요. 또 교회 오고 싶고, 우리 목사님이 건강하시고 영적으로 충만하실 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강대상으로부터 귀하게 흘러나오는 줄 믿습니다. 제가 한 주간 힘들고 어려운데 그래도 많은 성도님들이 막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예, 그러면서 조금 회복이 됐습니다. 그래서 행복하더라고요. 아직 그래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구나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예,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또 오늘 말씀을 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교회가 온전히 서 있고 또 목사님이 우리 중직자들이 온전히 서 있을 때 우리 많은 성도들의 삶이 평안할 수 있고 내 삶이 평안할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들 꼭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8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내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 중보기도는 너무나도 중요한 것 같아요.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중보기도의 능력을 말씀해 주셨어요. 중보하십시오. 많이 축복하시고 여러분들 그것이 언젠가는 나에게 다 돌아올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를 위해서 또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 중직자들을 위해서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오늘 말씀해 보니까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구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예. 교회가 건강할 때 이 교회가, 여러분들 우리 한국 교회가 참 건강할 때는 이 지역사회에 많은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막 고아원들도 세우고 많은 좋은 영향력들을 끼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의 근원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교회가 분란이 있고 싸움이 있다라면은 결국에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거든요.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 너희는 소금이라는 거예요. 소금이 되어가는 과정이 아닙니다. 이미 소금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근데 변명을 하죠. 아직 저는 소금이 되는 중입니다 하면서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하면은 그것을 변명으로 삼으려고 하는데 이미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소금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저는 아직 빛이 되기는, 소금이 되기는 아직 멀었습니다 이러면서 자기를 이렇게 낮추고 자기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려고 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는 그 즉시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가 먼저 건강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가 건강하고 또 여러분들 몸 자체가 교회이니까 여러분들도 성결하고 건강할 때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가 내가 너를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너는 이미 축복의 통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건강할 때 여러분들은 이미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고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 사람이, 그래서 한 영혼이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건강할 때 여러분들의 가정이 평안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남편도 여러분들의 자녀들도 정말로 복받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우리 풍성한 교회도 건강해서 정말로 이 지역을 살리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건강을 위해서 너무나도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루살렘에 평화를 주시고 우리가 섬기는 풍성한 교회에도 진정한 평화로 충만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 건강 지켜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게 도와주시고 기쁨을 누리게 도와주시고 정말로 주님께서 주시는 형통함이 우리들 가정과 삶 위에 자녀 위에 넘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도 한 사람 한 사람 교회가 되어서 건강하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서 축복들이 많이 흘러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매일 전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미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더욱더 전도에 힘쓰게 도와주시고 많은 영혼들을 위해 우리가 중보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을 깨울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들에게 참된 평화를 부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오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